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엔씨가 왜 이렇게까지 주가가 떨어지고 블소투는 왜 망하게 되었는지, 네, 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블소투가 아직 표면적으로 망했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 매출 순위를 보게 되면은 일 등이 오딘, 이 등이 리니지M, 삼 등이 원신이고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이십일 년 구월 칠일 기준 현재 사 등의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에는 오 등을 차지하고 있어요. 뭐 매출은 좀 잘 나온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이렇게 매출이 나오게 된 이유가 그 블소투에서 시즌 패스라고 해가지고 뽑기권을 총 이십 개 주는 패키지를 팔고 있는데 그게 좀 생각보다 잘 팔리는 모양입니다. 아마 그거보다 더 많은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따로 없다라고는 알고 있는데, 예, 일단 매출 순위는 현재 사 등을 차지하고 있어요. 근데 보통 엔씨의 신작이다라고 하면 진짜 하루 만에 이 등, 삼 등까지 찍는 건 기본이었는데 이 매출 순위도 굉장히 좀 천천히 올라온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인기 차트와는 반대로 오늘 엔씨 주식을 보면은 육십일만 사천 원. 새로 고침 한번 하니까 네, 일단 가격은 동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육십일 층대까지 내려온 상황이고 시가총액은 오천억이 추가적으로 날아가서 오조가 날아간 그런 상황인데, 그럼 왜 이렇게 시가총액 날아가고 이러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볼 때 엔씨를 아는 사람이 너무 많아졌다가 답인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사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리니지 M이나 린투엠까지만 딱 있었을 당시에는 이 모바일 게임을 즐기는 유저 계층이 삼십, 사십 대, 뭐 오십 대까지였거든요. 그러니까 주로 말하는 린저씨 분들이 예, 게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나이 어린 사람들이 리니지 M이나 린투엠을 잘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리고 크게 관심도 두지 않았었기 때문에 엔씨가 어떤 기업인지 알려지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됐던 게임이 있죠. 바로 트릭스터 M입니다. 이 트릭스터 M이 출시가 되면서 리니지랑 똑같은데 그냥 배경만 귀여운 게임이었죠. 그래가지고 배경이 귀여우니까 나이가 어린 연령대 사람들까지, 흔히 말하는 젊은 층이죠. 젊은 세대들까지 엔씨 게임을 접하게 됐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런 과금 시스템이 맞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 층도 아, 이게 엔씨가 야구단 운영해가지고 좋은 곳인 줄 알았는데 정말 악랄하게 장사하는 기업이구나, 아, 이게 엔씨구나, 슈발, 이렇게 느끼고 떠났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엔씨를 좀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원래 엔씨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는지를 알고 있는 연령층이 굉장히 좀 얇았다면 트릭스터 M을 계기로 해가지고 그 연령층이 두꺼워진 거죠. 그렇게 해서 젊은 층이나 린저씨 분들이나 과금 정책을 전부 다 알고 있는 상황 속에서 블레이드 앤 소울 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광고를 때리면서 얘기를 하기를 뽑기가 없어, 아인이 없어 이런 말들을 했고, 그러면서 막바지 유저몰이를 했죠. 사전 예약도 뭐 칠백만이나 했으면 겁나게 많이 한 거 아닙니까? 근데 현실적으로 게임이 딱 튀어나왔을 때에는 변신 뽑기 있지, 인형 뽑기 있지, 아인도 있지, 이 세 가지를 보고 트릭스터 M을 했던 사람들, 리니지를 했던 사람들, 그리고 새로 블소투를 하러 온 사람들까지 모두 다 실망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야 엔씨가 아직도 이딴 식으로 장사를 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느낀 그런 사람들이 발을 빼고 손을 빼버리니까 주식도 떨어지게 되고, 그, 그로 인해서 민심도 굉장히 안 좋아졌죠. 실제로 블소투 프로모션 받으셨던 비제이 분들, 뭐 지금은 광고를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진짜 싫어요 테러를 받았습니다. 솔직히 리니지 M에서 그런 대형 사건이 터졌을 때, 안 좋은 일이 터졌을 때, 뭐 저도 겪어봤지만 그 정도로 싫어요를 많이 받은 적이 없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근데 블소투는 얘기가 다르죠. 연령대가 다르고 인식이 다르고 유튜브를 제대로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우리 리니지 하는 우리 린저씨 형님들은 진짜 종종 그런 일이 있어요. 구독 버튼이 어디 있냐, 좋아요 버튼이 뭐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젊은 층은 그걸 다 안단 말이야. 좋아요가 어디 있는지, 싫어요가 어디 있는지, 구독 취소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유독 방송에 들어가 보면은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많은 거예요. 싫어요 테러도 많고 욕하는 사람도 많고 댓글 보면 죄다 욕이고 엔씨 망해라 이런 댓글들 겁나 많은 거지. 그리고 이게 되게 장기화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리니지의 문양 사건, 막 트럭 시위 이런 거 진행할 때도 진짜 한 달 반짝이었어요. 그 정도만 가고 싹 사그라들었는데 뭐 아직 블소투가 출시된 지 초반이기는 하지만 뭐 아직도 그 기세는 꺼질 줄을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블소투 내에서는 해자 패치 등을 진행해가지고 과금을 하지 않아도 아이템도 떨어지고 보스도 쉽게 잡을 수 있게 해주고 유저와 소통하려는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지만 솔직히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애초에 그렇게 드랍률 괜찮고 젊은 세대들도 과금 많이 안 하고도 즐길 수 있는, 소과금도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애초에 만들어줬다면 아마 블소투가 이 정도까지는 안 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말했던 것만 지켰어도 됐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엔씨의 이런 악랄한 모습을 보고 질려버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요렇게롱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딱 그거예요. 진짜 블소투가 나와가지고 저도 솔직히 기대를 많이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엔씨가 자기네들 입으로 뽑기가 없습니다, 아인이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서 야, 저 게임은 정말 해자 게임으로 나오겠구나라고 느끼고 한번 해본 건데 튜토리얼 깨다가 빡쳐가지고 게임을 끄기는 했지만 어쨌든 게임 내부 실정을 지금 좋게 만들어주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미 욕먹을 걸 너무 많이 먹었죠. 그리고 사람들 정도 다 떨어져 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엔씨도 블소투 내다 버리고 리니지 W에 몰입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거는 엔씨도 정말 알아야 되는데, 리니지식 과금 모델 아직도 상점에 어, 인형 뽑기, 변신 뽑기 요딴 거, 어, 이런 거 있으면 진짜 망해요. 잘 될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젊은 층 유저들도 이렇게 반발을 하는데, 미국, 일본, 다른 나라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과금 시스템에 더더욱이 손을 안 벌리고 과금을 안 하려는 성향이 많아요. 성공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글로벌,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엔씨인데 이런 비엠 구조를 좀 혁신적으로 바꿔서 젊은 층, 다른 나라에 있는 유저들까지 좀 이렇게 공감을 하고 소통을 하면서 빨아먹어도 그런 식으로 빨아먹어야 되지 않나. 지금 리니지식 과금 모델에 쩔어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한번 리니지 M이랑 린투엠으로 성공을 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트릭스터M 완전 개 나락으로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지. 지금 트릭스터M 매출 순위를 보면은 이게 오, 십, 십오, 오십일 등이네 트릭스터M. 그러니까 트릭스터가 요새 뭐 댓글도 안 달리고 뭐 할 일이 없으니까 블소투 고객센터, 리니지M 고객센터 가가지고 일하다가 거기 댓글 남기면서 트릭스터 M입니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논란도 되고 있죠. 뭐 어쨌든 진짜 완전 나락간 거고, 블레이드 앤 소울 투 이거 언제까지 이게 유지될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게임 하는 거 보니까 뭐 재미는 있어 보여요. 솔직히 게임성도 나빠 보이지는 않고. 근데 이렇게 어 좋게 만들 수 있었던 게임을 굳이 그렇게 욕을 먹고 싶었을까? 아니 이거는 누구나 다 예상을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솔직히 블소투가 리니지엠하고 똑같이 나왔으면은 백 퍼센트 욕먹고 망할 게 뻔했어요. 트릭스터 M과 같은 전철을 밟을 수밖에 없지. 왜냐면은 블레이드 앤 소울투 같은 경우에도 우리 같은 뭐 사십 대, 오십 대, 삼십 대를 노리고 만든 그런 게임이 아니라 그거보다 좀 낮은 뭐 이십, 삼십 대를 노리고 저격하고 만들어낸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 이미 트릭스터 M으로 한번 망했는데 왜 똑같이 낸 겁니까? 진짜 이해가 전혀 안 돼요. 왜 그러는 건지, 왜 이런 식으로 계속 운영하는 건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돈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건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엔씨가 이번에 큰 실수를 했고 뭔가 느끼는 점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도 하루가 다르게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뭐 언제까지 엔씨가 뭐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이런 식의 비엠 구조를 가지고 계속 먹고 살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번에 새롭게 나오게 될 리니지 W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개인적으로 바라는 사항이에요. 예, 하여간 뭐 영상 내용을 좀 종합을 해보자면 리니지M, 리니지 투엠 나왔을 때에는 유저를 하는 계층이 한정적이었지만 트릭스터 M을 통해서 엔씨를 많이 알렸죠. 개 같은 기업이라고. 그러고 나서 블소투가 똑같은 식으로 나오니까 유저들이 빡을 쳤고, 네, 그로 인해서 주식도 엄청나게 떨어진 것이 아닌가, 네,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뇌피셜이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어요. 하여간 이렇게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